자, 능률님 영어 일, 이과의 음, 마지막 본문 보겠습니다. 자, the two men had opposite personalities. 이 두 명의 남자는 가지고 있었는데 정반대의 성격을 가지고 있었다. Opposite, 정반대의 성격. 자, 워즈니악은 싫어했어요. 워즈니악은 뭘 싫어했냐면 small talk를 싫어했어. 한담이라고 하는 거지. 그냥 어, 아무 생각 없이 하는 말들, 그냥 small talk. 요걸 싫어했고 혼자서 일을 하곤 했다. 자, 종종 혼자서 일을 했다. 그죠? Introvert 성격이 되겠죠? 자, it was these features of his introverted personality. 자, 요거 강조 구문이 되겠죠. 뭘 강조하냐? 요걸 강조하는 거야. 자, 무엇이 enabled him, 그로 하여금 to focus on inventing things. 자, 무언가를 발명하는데 집중하게 할 수 있게 해 주었던 것은 바로 자, 그의 내성적인 성향, 내향적인 성향의 이러한 특징들이었다. 라는 거죠. 음, 자, 내적 성향 특징이었다. 자, 여기 동사 enable 목적어 to 부정사. 자, 아까 allow 이것도 나왔으니까 비슷하게 강조구문 잘 봐두시고요. The Jobs on the other hand, 반면에 잡스는 어, had outstanding social skills. 어떻대요? 뛰어난 사교 기술을 가지고 있었다. Outstanding, 뛰어난 사교 기술을 가지고 있었어. 자, 워즈니악에 따르면, according to 뭐뭐에 따르면, 자, 그는 be good at 뭐를 잘했다고 했죠? 사람들과 소통을 잘했다. 의사소통을 잘했다고 한다. 그래서 이제 기본적인 성격은 둘이 완전 다른 거야. 그래서 워즈니악은 shy inventor였어요. Shy inventor. 수줍은 발명가였대. 자, whereas 반면에 반면에 잡스는요. Daring entrepreneur, 대담한 사업가였대요. 대담한 대담한 사업가였어요. Bold 정도로 바꿀 수도 있겠지. 하지만 어, they were alike. 그들은 비슷했다. 자, 어떤 점에서 어떤 어떤 점에서라고 해서 관계대명사도 아니고 그냥 in that 이렇게 하나로. 자, neither was afraid to face challenges. 자, 둘 다가, 이거 이제 문장 전체 부정이 되는 거지. 두려워하지 않았다. 둘 다가. 얘는 단수 취급해줬어요.
그치? 어, 도전을 마주하는데, 도전을 마주하는데, 맞서는데 두려움이 없었다. 자, 그 두려, 어, 그 어, 도전이라는 것은 불가능해 보이는, 불가능해 보이는 자, 그런 도전에 맞서는데 두려워하지 않았다 라는 면에서 서로 비슷했다. 자, so, 그래서 which personality type is better? 어떤 성격 유형이 더 좋은 것인가? 어떤이라고 해서 이거는 자, 선택 의문문에 쓰이는 의문사죠. 어떤 성격 타입이 더 나은가? 단수 취급 동사. 자, 분명히 대답은 둘 다 아니다. 둘 다 아니야. 어떤 게 더 나은 게 없어. 자, 세상은요, 필요로 한대. 자, 둘 다를 필요로 한대. 내향적인 사람과 외향적인 성향 둘 다를 필요로 한대. 자, 그리고 they often make a terrific team. 자, 그들은, 그들, 이 사람들이 다 자주 어떻게? 훌륭한 팀을 만든다. 예? 훌륭한 팀을 이룬다. Terrific 단어 잘 봐두세요. 반대말이 terrible이지? 음, 훌륭한 팀이야. 자, 우리는 그저 simply need to 필요가 있다. 뭐 할 필요가 있다? 존중할 필요가 있죠. 자, 이런 다양한 성격을, 다른 성격을 우리 자신의 것만큼이나 뒤에 있는 것만큼이나 앞에 있는 것도, 그지? 뒤에 있는 것만큼이나 앞에 있는 것도 자, 존중할 필요가 있다. 자, 그러면 우리는 함께 일할 기회를 가지게 될 때, 예? 기회를 가지게 될 때, 함께 일할 기회를 가지게 될 때, 우리는 아마도 be able to do great things. 아주 위대한 일을 할 수 있을 수도 있다. 자, might 조동사 be able to 훌륭한 일을 할 수 있을지도 모른다. 자, 성격 누가 더 낫고 모자라고 이런 거 없다 그랬죠? 둘 다 함께 합쳐지면 또 아주 훌륭한 일을 팀을 구성이 구성을 할 수가 있고 훌륭한 일을 할 수 있을지도 모른다. 그런 거예요. 함께 일할 기회가 있을 때. 뭐 어려운 거 없죠? 네.